영화 내부자들에서 나왔던
모히또 가가지고 몰디브나 한잔 하려니까.
그러면 일단 어디로 가다, go to 어디 어디. 여기서 바꿔서 얘기한 거지만 몰디브라는 데는 걸어서 갈 수 있는 데는 아니죠. 해외로 가다 그러면 fly to. I'm gonna fly to the Maldives. 몰디브로 갈 거다. 그 다음에 뭐뭐를 마시다, have something. I'm gonna have a glass of beer. 그러면 난 맥주 한 컵 마실래. 또는 drink로 가도 되죠. I'm gonna drink a glass of beer. 근데 drink라는 동사는 마시다라는 거잖아요. 이거를 약간 세분화하면 커피 같은 거 뜨거운 거를 우리가 마실 때 한 모금 한 모금씩 마시잖아요. Sip 가면 돼요. Sip a cup of coffee. 뜨거운 거 홀짝홀짝 마시는 거고요. 에너지 드링크 같은 거를 마시다 그럴 때는 chug라는 동사를 쓰기도 해요. 벌컥벌컥 마시다. 이 모히또 같은 거는 잔에 마시죠. A glass of. 술 같은 거에 따라서 맥주 같은 거는 캔으로도 마시기도 하니까 a can of beer 또는 a bottle of beer. 독주는 대개 샷잔이라고 가죠. 소주잔 같은 거. A shot of soju, a shot of tequila. 모히또 같은 거는 glass로 마시는 술이니까 I'm gonna go to mojito and have a glass of Maldives라고 이렇게 바꿔서 말한 게 되겠습니다.